안녕하세요. CAIA 레벨 1의 Real Asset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픽 3의 Real Asset 목차를 일단 한번 볼까요? 맨 앞부분에 reading 3.1부터 시작해서 뭐 3.6까지가 이렇게 그 real asset 관련된 내용인데 real asset이 실물 자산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이나 채권은 그냥 뭐 한 종류로 그렇게 통일화시켜서 이야기할 수 있는데 real asset은 뭐 reading 3.1에 나오는 것처럼 natural resource and land, 이게 이제 원자재 같은 거죠. natural resource하고 land, 땅에 대한 투자. Commodity, natural resource는 이제 천연 자원이고 원자재고 그 다음에 그거를 또 상품화 시키게 되면 그게 reading 3.2에 나오는 commodity가 되는데 자, 이거 commodity, natural resource에서 commodity까지 자, 땅속에 묻히는 천연 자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실제로 상품으로 만든 것까지, 원자재 상품으로. 그리고 땅에 대한 투자, 그리고 그 reading 3.3에 other real assets이라고 해서 그거 외에도 infrastructure라든지 뭐 기타 등등 또는 지적재산권이라든지 intellectual property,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요, 굉장히 광범위하고 범위가 되게 넓어요. 왜냐하면 coverage가 되게 넓다 보니까. 자, 그러다 보니 coverage가 넓으면 굉장히 depth 있게 뭘 하기가 되게 어렵죠. 거기다가 이게 이제 레벨 1이잖아요. 그러니까 1에서 주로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는 기본 컨셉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습니까? 이게 주로 이제 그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암기를 해야 될 내용들이 많습니다. 뭐 외워서 이제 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real asset 보면은 되게 외워야 될 내용들이 꽤 중간중간에 있고요. 거기다가 나중에 그 뭡니까, reading 3.2에 commodity로 넘어가게 되면 이거는 또 파생 상품을 또 잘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commodity에 투자할 때 뭐 땅에 대한 투자는 땅을 사면 되겠죠. 근데 원자재 같은 데 투자한다. 예컨대 뭐 원유라든지 뭐 이미 채굴을 끝난 원유에 투자한다든지 또는 금 같은 이런 데 투자한다든지 이미 그것도 채굴이 다 끝난 거죠. 그래서 천연 자원으로 또는 지하 자원으로 있던 게 이미 채굴이 끝나서 상품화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투자할 때 말이죠. 원유를 직접 사는 사람 사실 없습니다. 주로 투자할 때는 선물 같은 파생 상품을 이용하다 보니까 지금 이 그 reading 3.2에 commodity에 대한 투자는 투자의 수단, 그러니까 investment vehicle이 대부분이 보게 되면 파생 상품입니다. 그래서 파생 상품, 특히나 그중 이제 선물 이야기가 많이 나올 텐데 이거는 그 파생 상품 선물을 잘 이해를 못하게 되면 reading 3.2는 어려워요. 그래서 레벨 1에 맞지 않게끔 약간 어려운 주제가 나와 있어요. 그 3.2에 나와 있는 주제가. 그거 외에 나머지 이제 3.3, 3.4, 3.5, 3.6 이런 내용들은 그다지 있잖아요. 그죠? 아주 뭐 머리가 좀 어지럽습니다. 이러진 않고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몇 번 이렇게 보다 보게 되면 앞뒤로 왔다 갔다 보다 보게 되면 웬만큼 정리가 되고 이거 외워야 되겠다. 외우는 내용 몇 가지 외우면 되는데 어쨌든 reading 3.2는요, 나중에 공부하시다 보면 조금 어렵겠습니다.
자, 주제가 되게 광범위하고 넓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real asset. 먼저 reading 3.1의 Natural Resource and Land부터 봅시다. 천연자원 또는 뭐 지하자원, 땅 속에 묻혀 있는 거죠. 자, 거기에 대한 투자하고 그다음에 땅에 대한 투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페이지가 89페이지네요. 89페이지 reading 3.1의 Natural Resources and Land 볼까요? 그 Natural Resource. Natural Resource가 이제 지하 자원들이죠. 땅 속에 파묻혀 있는 것들. 거기 보니까 그 real assets are associated with investment that directly control for non-financial assets and represent actual right to consumption rather than indirect financial claims to cash flows generated by tangible and intangible assets of the firm. 자, 우리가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게 real asset 실물 자산 투자인데 실물 자산의 투자는요. 사실은 이 실물 자산은 금융 자산, financial asset하고는 다르게 financial asset은 financial asset이라고 해봤자 주식이나 채권 같은 것들입니다. 주식이나 채권을 들고 있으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주식을 발행한 회사로부터 배당을 받거나 또는 그 회사로부터 이자를 받거나 뭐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주식이나 채권을 들고 있으면 발행한 회사의 현금 흐름에 대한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 외에는 없죠. 무슨 주식이나 채권을 무슨 휴지로 쓰겠습니다. 이러진 않는다고요. 소비를 하질 않는 거죠. 하지만 real asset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은 소비를 한다는 겁니다. Consumption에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real asset은 보면 투자의 수단도 되지만 소비의 수단도 됩니다. 그게 financial asset하고 되게 차이점이 많이 있어요. 거기다가 또 real asset은 기본적으로요, 주식이나 채권은 이미 발행된 거를 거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real asset은 그렇지가 않아요. 얘는 뭔가 시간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delivery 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해요. 뭔가 생산을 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든지 이렇게 그 생산으로부터 소비라는 최종 목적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상품입니다. 뭐 주식이나 채권은 그렇게 생산이나 생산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바로 샀다가 바로 팔았다 이렇게 하면 되지만 real asset은 좀 성격이 다르죠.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서 natural resource가 이제 뭐 정의로 나와 있는데 natural resource are form of real assets that are still in their raw form and original location. 원래 있는 자리에 original location에 아무 건드리지 않는 날 것 그대로 있는 상태. 그게 이제 natural resource죠. 그리고 그 commodity는 보면은 세 번째 문장에 commodities are often created by removing or transforming natural resources. 이거 natural resource를 갖다가 뭔가 좀 옮기거나 또는 바꾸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화 시킨 것들이 commodity입니다. 우리가 옮기거나 바꾸는 것들이 주로 보면 채굴이라는 걸 하는 거죠. 채굴. 뭐 기름을 갖다가 채굴한다든지 뭐 또는 금을 갖다가 캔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상품화 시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Many natural resources, 이거 별로 의미 없는 이야기가 좀 나와 있긴 있는데 한번 봅시다. 그래도 many natural resources are subterranean. 이게 지하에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이제 천연 자원들은 전부 다 지하에 있고, 그 다음에 in the United States, private land ownership often include both surface and underground rights. 자, 이게 뭐 민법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만, 미국 예를 들어 놨어요. 우리가 어떤 땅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이 땅에 대한 소유권이 어디까지냐? 이게 지표면, 그러니까 지표면에 대해서 우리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거냐? 아니면 저 땅 밑에 땅, 그 땅을 갖다 파고 내려가게 되면, 그러면 거기 뭐 금도 있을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지하 자원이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소유권도 가지고 있는 거냐? 이런 거죠, 이제. 그런데 이제 그 미국에서는 보니까 private land ownership, 어떤 땅에 대한 소유권, 토지에 대한 소유권은 지표면과 그 밑에 있는 지하 자원까지도 같이 포함한다. 이렇게 이제 뭐 정의를 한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그 다음에 in addition, some states allow split estate. 그런데 어떤 주는 보게 되면 이게 그렇지 않고 지표면에 대한 권리하고, 우리 지상권이라고 합니다. 지표면을 쓸 수 있는 권리하고 그다음에 지하 자원에 대한 권리는 다른 거다. 이렇게 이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however, many countries limit private land ownership to the surface, while government retain possession of mineral and energy natural resources located below the surface. 많은 나라에서 어떤 개인이 땅을 소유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 땅의 지표면을 쓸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고, 소유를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그 밑에서 나오는 뭐 지하 광물들이 있을 텐데 그 지하 광물은 국가 소유다. 많은 나라가 이제 그런 식으로 그 법률 체계를 그렇게 해놨다는 거죠. 뭐 그거는 법에 대한 이야기고요. 항상 그래서 이런 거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땅을 소유하고 있다. 내가 땅이 좀 있어. 어디에 땅이 좀 있다. 그러면 뭐를 가지고 있는 거냐 보게 되면 그 땅 지표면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 사실 이런 의미죠. 땅을 소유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땅을 갖다 계속 뚫고서 밑으로 내려가게 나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뭐 지구를 꽤 뚫고 나와가지고 저 건너편 지구에 있는 뭔가 우리 반대편에 있는 지구에 있는 데까지 내가 뚫을 수만 있다면 쭉 다 뚫고 나와가지고 그 밑에 있는 게 전부 다 내 거다. 사실은 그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땅에 대한 권리는 지표면에 대한 권리로 국한하는 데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천연자원에 대한 거는 그거는 국가 소유다. 이렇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서 institutional investors interest in portfolio allocation to natural resources. 뭐 기관 투자자를 보게 되면 이런 천연자원 같은 거에 투자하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그래서 천연자원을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키고 싶다. 이럴 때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보니까 purchase pure play investment. Pure play investment는 실물 자산 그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천연 자원 그대로 사는 거. 그래서 밑에 보시게 되면 pure play investment refer to direct investment that only contain the risk and earns the return of underlying asset. Underlying asset 자체를 갖다가 directly 내가 사는 거다 이런 거죠. 직접 사는 거다.
근데 이렇게 사질 않죠. 천연 자원을 갖다가 뭐 사서 어디다가 보관하겠습니까? 자, 뭐 그래서 뭐 용어 정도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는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자, 밑으로 좀 내려오셔서 Natural Resources as Exchange Option. Natural Resource, 천연 자원이라는 거는 일종의 뭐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거냐면 Exchange Option, 뭔가를 교환할 수 있는 옵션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교환할 수 있는 권리. 내가 천연 자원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옵션 들고 있는 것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천연 자원이 지금 어디 있는 거냐면 눈앞에 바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땅 밑에 파묻혀 있다고요. 이거를 우리가 개발하지 않으면 그냥 내비두는 겁니다. 개발하지 않으면 있으나 마나 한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근데 내가 그 천연 자원을 내가 활용을 하거나 경제적으로 이익을 얻으려고 하게 되면 개발을 해야 됩니다. 개발비가 들어가고 천연 자원을 내가 얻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게 되면 천연 자원에 대한 소유라는 거는 당장 내가 눈앞에 천연 자원이 눈앞에 있는 건 아니고 땅 속에 파묻혀 있으니까 그 땅 속에 파묻혀 있는 천연 자원에 대한 내가 광업권 또는 채굴권 이런 걸 가지고 있다는 거는 결국 보게 되면 그냥 옵션 들고 있는 것 같은 거다 이거죠. 그 비용을 들여서 땅을 파야만 있잖아요. 내가 그걸 갖다가 받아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exchange option is an option to exchange one risk asset for another risk asset. 그러니까 서로 교환할 수 있는 거죠. 위험 자산과 위험 자산을 서로 교환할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exchange option인데 the capacity to convert natural resource to commodity. 그러니까 natural resource를 commodity로 바꾼다. 개발을 해야만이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럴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게 그 권리죠. 일종의 보게 되면 그게 이런 게 이제 채굴권 또는 뭐 광업권 이런 겁니다. 우리 권리로 말하게 되면 can be considered an exchange option. 이런 권리는 exchange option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 교환하는 권리라, 교환할 수 있는 선택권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래서 similar to call option. 근데 옵션 중에서도 뭐냐면 call option하고 같은 거예요. Call option. Call option은 어떤 일정한 기초자산을 일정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죠. 내가 뭔가 돈을 딱 정해진 돈을 주게 되면 그러면 원하는 걸 내가 가져올 수 있다. 이게 콜 옵션입니다. 반면에 풋 옵션은 내가 어떤 걸 팔 수 있다. 그리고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이거죠. 좀 다릅니다. 어쨌든 요거는 콜 옵션과 같다 이건데요. 콜 옵션과 같은 거는 거기 an investor in an exchange option must pay the strike price. 행사 가격을 줘야 됩니다. 풋 옵션 아니에요. 콜 옵션이라서 행사 가격을 주고 그 다음에 기초자산 내가 가져오면 됩니다. 여기서 이 행사 가격이 뭐냐면 개발 비용이에요. 개발 비용을 들여서 그 다음에 기초자산에 해당되는 게 그게 natural resource죠. 그 천연 자원을 갖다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is is because the money and the resources required to convert the natural resources to commodity are not known with certainty before the conversion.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그 옵션하고 조금 성격이 다른 게 얼마의 개발비가 들지가 확실하지가 않아요. 개발비가 좀 많이 들 수도 있고 작게 들 수도 있고 뭐 개발하는 과정 중에 물가가 올라서 뭐 개발비가 더 많이 들었으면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불확실한 금액이고 개발비라는 게 In option terminology, the input to the strike price would be considered deliverable. 우리가 이거 주고 이거 주고 그 다음에 resulting output 이거 받아요 라는 게 receivable 이거죠. 그 strike price가 deliverable, 그 내가 주는 거다. 그 다음에 receivable이 기초자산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표가 나와 있는데 정리가 되기를 보니까 Natural Resource Exchange Option example 보시게 되면 deliverable 뭘 주는 거니? 그 주는 게 개발비죠. 보면은 여러 가지 비용이 듭니다. Mineral Rights Cost 뭐 이런 광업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우리가 드는 비용도 있고 그 다음에 뭐 equipment cost 장비 같은 거 들어가고 노동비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 막 들겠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개발비와 관련된 것들이고 그 다음에 산출물로 받는 receivable은요 commodity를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그 위에 보시면 91페이지에 For example, an investor who owns the mineral rights to gold has an option to incur cost such as labor 기타 등등 해서 자, 이게 mineral rights to gold는 금 채굴권이죠. 금에 대한 광업권 또는 채굴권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비용을 들여서 그걸 갖다가 캘 수 있는 그런 권리 가지고 있습니다. 채굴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근데 because of both the extraction cost 채굴하는 비용하고요. 그 다음에 the value of commodity 금을 캐고 나면 금을 우리가 팔아야 될 텐데 금의 시세가 항상 일정한 값은 아니죠. 계속 움직입니다. 들어가는 비용도 개발 비용도 계속 불확실하고 그 다음에 이걸 캐서 나중에 시장에 내놓았을 때 가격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the value of the option 이 권리, 우리가 광업권이라고 하는 권리, 이걸 채굴할 수 있는 권리, 이거는 option varies over time based on three factors. 여러 가지 이제 영향에 의해서 여러 가지 factor에 의해서 가치가 막 움직이게 될 텐데 첫 번째 correlation between the price of deliverable and the receivable 들어가는 돈과 나중에 받게 되는 산출물 간의 correlation 이거 하고 그 다음에 volatility 그러니까 들어가는 비용의 변동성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 거니 불확실한 거니 그 다음에 또 받는 자산의 또 변동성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influence on price of exchange option의 그 별표를 좀 해놓을까요? 먼저 correlation 아까 이야기가 나왔는데 correlation은 투입되는 돈과 그다음에 투입되는 그 뭡니까 개발 비용과 그다음에 나중에 산출물의 가격과의 그런 상관성이죠. 상관성. 자, high correlation decrease option value. Correlation이 높으면 되게 불리해집니다. 불리해지는 이유가 옵션은요, 우리가 불리한 상황이 되게 되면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이게 그 원자를 뭡니까 이거 채굴하기 위한 비용이 채굴 비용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되게 많이 들고 대신에 채굴을 하고 났을 때 금값은요 밑으로 폭락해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적자 나는 거잖아요. 그럼 안 개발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야, 요즘 금값이 얼마니? 금값이 보니까 되게 막 엄청나게 떨어져 있어. 근데 그 캐내려면 돈 얼마나 들어? 돈이 더 많이 들어. 안 하면 되지 뭐 그러면.
자, 근데 그 반면에 개발비가 확 줄었는데 보니까 금값은 폭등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또 해야죠, 이제. 그래서 이게 서로 간의 상관성이요, 반대 방향으로 가야 돼, 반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가면 예를 들어서 채굴 비용이 올랐다, 금값도 따라 올랐다. 금값도 오른 거죠. 그 다음에 금값이 내리니까 채굴 비용도 내렸다. 그러면 두 개의 차이가 항상 일정합니다. 옵션은요, 항상 뭔가 일정하게 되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항상 일정하다라고 하게 되면 옵션은 가치가 굉장히 낮아요. 옵션은 항상 일정한 걸 받는 게 아니고 뭔가 대박이 터질 수가 있어야 되는데, 대박이 터지는 대가로 대신에 만약에 손해를 왕창 보면 어떡하는 거지? 그때는 안 하면 권리 안 쓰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correlation이 higher correlation이 만약에 있게 되면 가격이 똑같이 올라가고 개발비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금값도 따라 올라가고 이러면서 그 이익이라는 게요, 보면 항상 일정합니다. 그러면 이 옵션은 별로 가치가 없어요. 그 옵션의 가치가 있으려고 하게 되면 개발비는 왕창 내려가고 금값은 왕창 폭탄 튄다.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갔다. 이럴 때 뭐 대박 터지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효과가 있는 거죠. 반면에 개발비가 왕창 올라가고 금값 폭락했다. 개발 안 하면 됩니다. 그럴 때. 그래서 나는 유리한 것만 택하면 되는 거죠. 유리한 것만. 그래서 일단은 correlation이 일단은 낮아야 되고 가치가 높으려면 변동성도 커야 돼요. 널뛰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개발비도 널뛰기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금값도 널뛰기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나한테 유리한 것만 선택하면 된다고요. 옵션이니까.